오늘 아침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죄 판결을 받고 오는 칠월 십일일에 어, 형량이 선고될 예정이었던 성추문 입막음돈 형량 선고일이 구월 십팔일로 두 달 정도 연기가 되었습니다. 전직 대통령의 재임 기간 중 공적 행위에 대해서 면책특권이 인정된다라는 연방 대법원의 판결이 이 재판의 판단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토론 참패 여파로 대선 가도에 빨간불이 켜진 가운데 민주당 내에서 본격적으로 후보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십오 선 의원인 로이드 도겟 민주당 하원 의원이 처음으로 바이든 대통령의 후보 사퇴를 공개적으로 촉구한 데 이어서 현재 스물다섯 명 정도의 민주당 의원들이 앞으로 며칠간 후보 사퇴를 요구할 준비를 할 예정이다라고 하는군요. 그런 가운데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조 바이든 대통령을 대신해서 민주당 대선 주자로 등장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해리스 부통령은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에 부통령 후보로 지목이 되면서 인기가 치솟아 올랐으나 바이든 대통령 행정부가 출범한 뒤에는 이렇다 할 존재감을 아직까지는 드러내지 않고 있는 상황이지요. 만약에 후보가 해리스로 바뀌게 된다면 경쟁력이 있을 것인가라는 그런 여론조사도 나왔는데요. 해리스 부통령이 나설 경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양자 대결에서 현재 바이든 대통령보다 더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설문조사 결과가 나와서 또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 바이든 지지율이 사십구 대 사십삼인데 반해서 트럼프 해리스가 맞대결을 펼친다면은 사십칠 대 사십오로 지지율 격차가 줄어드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재외국민 비대면 신원 확인 서비스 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한국의 넥스원 소프트라는 기업이 전자여권을 활용한 재외국민 비대면 신원 확인 서비스 개발 사업을 수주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최근에 재외동포청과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추진하는 어, 예, 재외국민들을 위한 비대면 신원 확인 서비스, 앞으로 이 서비스가 다 개발이 완료되면은 재외국민은 전 세계 어디서나 전과 여, 전자여권만 가지고 간편하게 신원을 확인한 이후에 국내 모든 온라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어제 제약사 일라이릴리의 초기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인 도나네맙을 승인을 했습니다. 예, 도나네맙은 앞으로 키순라라는 상표명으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요. 아직까지 치료 방법이 확실하지 않은 알츠하이머병에 이 약이 얼마나 도움이 될지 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난민, 어, 남미 출신 난민들이 육로로 미국에 진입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통로 중에 에, 하나인 파나마 국경 통로가 봉쇄가 됩니다. 호세 라울 물리노 파나마 대통령은 어, 지난 일 일 취임식에서 파나마는 더 이상 불법 이민자들이 통과하는 국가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아, 파나마 국경 통로를 봉쇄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만 이곳을 통과한 난민은 오십만 명에 달한다 라고 하는군요. 오는 칠 일 프랑스 총선 이 차 투표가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극우정당의 후보 당선을 막기 위해서 프랑스의 좌파와 중도파가 손을 잡는 후보 단일화 현상이 상당히 좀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서로 상충하는 정치 철학을 가진 이 위, 삼 위 후보 간 단일화가 얼마나 유권자들의 표심을 움직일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인도 북부 지역에서 열린 한 종교 집회에서 압사 사고가 발생해서 최소한 여든일곱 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인도 북부 우타르프라데시주 하트라스 지역의 힌두교 예배 장소에서 이 텐트로 만들어진 어, 힌두교 그 예배 장소에서 압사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약 백오십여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고 현재까지 최소한 여든일곱 명이 사망했으며 사망자가 더 늘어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군요.
일본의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이 이십 년 만에 도안을 바꾼 지폐 삼 종을 발표 개시했는데요. 천엔권과 오천엔권 그리고 일만엔권의 새로운 지폐 유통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새 일만엔권, 일만엔권 지폐에는 일본의 메이지 시대 경제 관료를 거쳐서 기업 설립에 관여했던 일본 자본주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시부사와 에이이치 초상화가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인물은 일제강점기 시절 한국전력의 전신인 경선전기 사장을 맡으면서 한반도 경제 침탈에 앞장섰던 인물이고 또 제한, 대한제국 시절에 한반도 첫 근대적 지폐를 발행하면서 자신의 초상을 지폐 도안에 넣기도 했던 인물로 이렇게 알려지면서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아침 주요 뉴스들 전해드렸습니다.
푸른투어 달라스 지사가 더 넓고 편리한 시온마켓 이 층으로 확장 이전하였습니다.
미주 한인 최대 여행사 푸른투어에서 유럽, 중남미, 동남아, 보국 관광 및 건강검진까지 토탈 대행 서비스 해드립니다. 대한항공 델타 판매 대리점인 푸른투어에서 최저가 항공권으로 편리하고 즐겁게.
호텔과 식사에 진심인 푸른투어가 당신의 꿈을 추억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사육구 육일오 육천 번.
여행은 역시 푸른투어.
우리 가족 눈 건강 지킴이 바로 정무창 안과입니다. 다섯 살 우리 아이 첫 시력 검사, 안경 없이 시력을 잡아주는 큰아이 드림렌즈도 정무창 안과에서 했죠. 사십 대 되면서 피로한 눈도 다초점 렌즈 추천해 주셔서 훨씬 좋아졌고요. 어머님 백내장, 녹내장 검사도 정무창 안과에서 했답니다. 이십일 년 경력이 그냥 지나간 시간이 아니더라고요. 안경, 렌즈, 검안도 정무창 안과에서 이일사 구공이 구칠칠구 Park Forest Optical.
어, 뜨거! 텍사스 여름보다 핫한 DKNET 라디오 이천이십사 핫서머 이벤트!
일 년에 한 번 뜨거운 여름을 달구는 스페셜 퀴즈 이벤트.
벌써 열한 번째라고요? 얼마나 핫하길래 매년 하나요?
매일 각 프로그램에 청취자가 실시간 전화로 참여해서 단계별 경품 획득에 도전하는 박진감 넘치는 업그레이드 퀴즈쇼.
도전 단계가 높아질 때마다 더 커지는 상품!
와우! 이벤트 스케일이 더 커지고 재밌어졌네요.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핫서머 이벤트!
올 여름도 DKNET 라디오와 함께 시원하게 보내세요.
자세한 내용은 달코라닷컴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사 hot summer 이벤트는 다양한 볼거리와 풍성한 먹거리, 달라스 생활의 모든 것이 다 있다. 캐롤튼 아시안 타운센터, 프리미엄 스킨케어, 전문 의료진의 일대일 맞춤 케어로 모던라인 메드스파에서 믿을 수 있는 교통사고 전문 로펌, 한국어 가능한 트래블러 그룹, 한방치료, 레브라 한의원, 찌그러진 자동차뿐 아니라 상심한 고객의 마음도 복원하는 캐롤튼 에이알에스 자동차 복원, 달라스에서 골프를 제일 잘 가르치는 제이제이 골프 아카데미, 신선하게 친절하게 고향의 맛을 전해드리는 H마트, 우리 가족 행복한 미래를 위한 인생계획 신시스에서 협찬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 어, 이미 유죄 판결을 받은 가운데 이제 형량 선고일이 칠월 십일일 이어 예정일이 칠월 십일일이었습니다. 다음 주였는데 이게 한 구월 십팔일로 두 달 정도 연기가 되었습니다. 앞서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어, 염, 그 입막음 돈 재판 유죄 판결을 파기해달라라는 내용을 담은 서한을, 어, 제출하겠다라고 밝혔고요. 그러면서 어, 십일일로 예정된 형량 선고 일정을 미뤄달라라고 요청한 바 있는데요. 두 달 연기가 되었습니다. 이 두 달의 기간 동안에, 어, 이제 앞서서 연방대법원이 제이 대통령, 전직 대통령의 재임 기간 중에 행한 공적 행위에 대한 면책 특권 범위를 상당히 넓게 적용, 적용하는 그런 판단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것이 이, 어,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혐의에도 어떻게, 어, 적용이 될지 뭐 그 부분을 또 살펴 어, 보겠다라고 하는군요. 그래서 재판부가 이번 연방 대법원의 결정이, 어, 입막음 돈 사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한 구월 육일까지 판단을 할 예정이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형량은, 어, 구월 십팔일 날 선고를 하겠다라고 일정 연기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어, 상당히, 네, 그 또 기분 좋은 뉴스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 약간 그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관련해서 유죄 판결이 나온 이후에 사실은 뭐 영향이 크지, 뭐 이제 약간 뭐 여러 가지 여론조사상에서, 어, 지지율을 조금 깎아먹었다, 뭐 변화가 없다, 여러 가지 뭐, 어, 차이가 있는 그런 여론조사가 나오긴 했습니다만, 확실한 거는 지지자들의 결집은 뭐 확실하다. 네. 유죄, 유죄 판결 이후에, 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상당히 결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선거 자금도 지난 이 분기 어, 뭐 바이든 대통령보다 훨씬 많이 이렇게 모금을 했습니다. 삼억 삼천백만 달러, 지난 이 분기에만 삼억 삼천백만 달러 모금을 했다라고 하는데, 바이든 대선 캠프가 이 분기에 이억 육천사백만 달러를 모금했다라고 하니까 어, 뭐 오히려 유죄 판결이 나온 이후에 어, 뭐 그 선거 자금은 어, 더 훨씬 더 많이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지자들은 결집하는 모양새인데요. 뭐 그런 가운데 지금 민주당 내에서 어, 공개적으로 그리고 공식적으로 바이든 대통령의 후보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의 십오 선, 뭐 거의 대표 베테랑이죠. 대표적인 하원 의원인 로이드 도겟 어, 민주당 하원 의원, 텍사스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어, 일흔일곱 살입니다. 십오 선 도겟 의원이 연방 의원 중에서는 처음으로, 네, 그동안 뭐 여러 가지 뭐, 어, 민주당을 지지하는 여러 인물들 중심으로 어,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만, 어, 현역 연방 의원 중에선 처음으로 어, 로이드 도겟 의원이 바이든 대통령의 후보 사퇴를 공개적으로 어, 촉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의원들도 자신의 선례를 따르기를 바란다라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현재 민주당 내에서 한 스물다섯 명 정도의 하원 의원들이 앞으로 며칠간 상황을 지켜보고 어, 후보 사퇴를 요구할 준비를 에, 하겠다라고 입장을 보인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것이 뭐 진짜 민주당 내에서 현역 의원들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나서서 어, 후보 사퇴를 요구하는 뭐 그런 움직임이 굉장히 커질 것인지 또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 지금 만약에, 만약에 물론 이제 바이든 대통령과 어, 뭐 민주당의 리더십들은 뭐 사-, 후보 사퇴 요구를 좀 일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만약에 <laughs> 바이든 대통령이 후보를 사퇴하게 된다면은 이제 그 대안이 문제지 않습니까? 지금 사실 대선이 네 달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어, 재선을 노리는 현, 현역, 현직 대통령이 후보를 사퇴하면은 뭐 이럴 거였으면은 처음부터 어, 재선 의지가 없다라고 밝혔어야죠. <laughs> 어, 처음에 원래 대통령 선거에 나섰을 때 바이든 대통령은 나는 징검다리 역할이다, 아, 다음 사대를 잇는 징검다리 역할이다라고 어, 하면서 어, 재선 의지가 없다라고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 그런데 어, 이제 뭐 이미 뭐 재선 뭐, 뭐, 어를, 어, 이렇게 의지를 들어 강력하게 드러내고 대선도 사 개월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민주당 안에 대안이 있는가라고 했을 때 마땅한 대안이 없는 게 또 민주당의 고민거리기도 하죠. 뭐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 개빈 뉴섬 어, 그 캘리포니아 주지사 <laughs> 등이 뭐 어, 인물로 떠오르고 있는데 사실은 어, 두 인물 다 그렇게 인기가 있는 <laughs> 인물은 아닙니다. 그래서 마땅한 대안이 없는데 어, 최근 들어서 어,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이 어, 바이든 대통령을 대신해서 민주당의 대선 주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다, 대세론이 나오고 있다라는 뭐 이야기가 있네요. 여성과 흑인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 어, 이유인데요. 실제로 여론조사를 해보니 트럼프 바이든 맞대결은 트럼프 사십구, 바이든 사십삼, 아, 육 퍼센트 정도 뭐 지지율 격차가 있는데 트럼프 해리스 맞대결은 사십칠 대 사십오로 격차가 이 퍼센트 정도로 오차범위 내로 줄어드는 것으로 이렇게 지지율, 어, 확인이 되었습니다. <laughs> 어, 과연 네, 어, 민주당의 대선, 어, 정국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상당히 좀, 어, 계속해서 한동안 좀 시끌시끌할 것 같습니다. 광고 잠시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캐롤튼의 바다 여행 갈까?
캐롤튼에 바다가 있어?
해산물 to go 전문점 바다여행. 싱싱한 우럭회 콜.
어머, 이 센스쟁이. 산낙지도 콜.
광어, 우럭, 도다리, 멍게, 해삼 등 모든 해산물. 살아있는 crab과 랍스터도 바로 쪄주는 싱싱한 바다 여행. 지금 전화 주문하고 픽업해서 바로 드세요. 사육구 오구팔 일육공공 캐롤튼 H마트 옆 바다 여행. 사육구 오구팔 천육백.
더 나눔 성금을 나누기 위한 신청을 받습니다. 어려운 형편에 처해 회복을 위한 재정적 도움이 필요하신 개인이나 단체는 더 나눔 신청을 해주세요. 주변의 불우한 이웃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시면 추천해 주셔도 됩니다. 디케이 파운데이션 티엑스 닷 오알지 혹은 달코라 닷컴에서 더 나눔을 클릭하세요. 문의는 이메일 info at 디케이 파운데이션 티엑스 닷 오알지 또는 구칠이 육이공 육이구육으로 전화하세요. 더 나눔 캠페인은 회복을 위한 나눔을 실천합니다.
나눔은 사랑입니다. 더 나눔은 행복입니다. 함께하는 밝은 미래. 디케이 파운데이션.
그 한국인, 한국에서 그 재외국민 네, 신원 확인 서비스 어, 드디어 이제 본격화 될 예정인가 봅니다. 어, 그 서, 그, 그 서비스를 개발할 어, 회사가 선정이 되었네요. 그래서 이제 어, 조만간 이제 뭐 전 세계 어디서나 재외국민들이 전자여권만 가지고 간편하게 신원 확인을 할 수 있을 예정이다 하는데, 그동안 뭐 한국의 어, 핸드폰, 한국 핸드폰이 있어야 된다든지, 뭐 아이핀 넘버, 네, <laughs> 뭐 어, 그런 것을 발급받아야 된다든지, 어, 한국이 참 최첨단 국가인데 어떻게 이렇게 어, 이런 것들이 안 될 수 있을까, 참 <laughs> 이해가 안 되는, 네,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이 전자 여권을 통해서 어, 이렇게 신원 확인을 하는 방법이 비대면 신원 확인 어, 이 프로그램이 개발이 된다면은 상당히 좀 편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일 단계로 주민등록번호가 살아있는 재외국민 이백사십칠만 명 대상으로 서비스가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후에 어, 추가 개발을 거쳐서 이 단계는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재외국민, 그리고 삼 단계 전체 재외동포로 확대가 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어, 인증서 발급 앱에서 여권 촬영, 그리고 엔에프씨 tagging, 안면 인식 어, 등을 통해서 손쉽게 인증서를 어, 재외국민들도 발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발급받은 인증서로 어, 공공 업무라든지 한국의 금융 서비스, 의료 서비스, 여러 가지 온라인 결제 서비스, 한국에 뭐 쇼핑하는 거, 그다음에 한국에서 여행하는 거, 한국에서 여행하려고 한국 나가셔서 여행하실 때 어, 뭐 그, 어, 크루즈 티켓 하나 예약을 못 한다고 <laughs> 한국, 한국에 살지 않으면은 뭐 티켓 하나 예약을 못 한다고 아주 불만이 많으셨었는데, 뭐 여행하는 거, 그리고 다양한 K 컨텐츠, 어, 뭐 구독하는 거, 뭐 그런 것들 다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 음원 서비스 있잖아요. 뭐 멜론, 벅스 같은 뭐 한국 음원 서비스, 한국 핸드폰 없으면은 엠피쓰리 하나 다운 못 받습니다. 미국에서. <laughs> 이게 말이 됩니까? 네. 어, 근데 이게 만약에, 어, 이 서비스가 다 개발이 되면은 뭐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조금 뭐 이제서야 싶기는 합니다만, 아, 그래도 좀 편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 드네요. 네. 어쨌든 사업자 선정이 완료가 되어서 개발을 시작한다라고 하니까요. 신청곡이 있습니다. 영홍님, 비틀즈의 Let It Be 부탁합니다 하셨는데요. 노래 듣고 돌아오겠습니다.